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저희 집 고추를 심은 밭인데, 이제 아직은 이제 지주를 지금 이제 세우신 분도 계실 테지만, 저희는 이제 고추 품종을 이제 늦게 종자가 온 게 있고, 그래서 이제 21가지를 여기다 심다 보니까 좀 작은 게 있고, 그래서 아직 이제 지주를 아직 세우지를 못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조만간 지주를 세워야 되는데, 요즘 이제 고추 지주 세우시면서 이제 이 고추 이제 끈을 뜨시게 되는데, 이제 끈을 뜨시고 나면 이제 이 고추가 이제 뭐 비바람이 몰아치고 막 비가 오고 이러면 이제 바람 불을 때 이제 이 고추가 이제 이만큼 크게 되면 막 이쪽으로 몰리기도 하고 저쪽으로도 막 몰리고 그러는데, 이거를 이제 고정을 시켜야 되는데 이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각자 유튜브를 보시면 이제 뭐 이제 각자 나름대로 다 좋다고 이제 많이들 이제 영상도 올리시고 그랬는데, 제가 이제 1년에 한 번씩 이 이제 고추 끈 뜨는 거에 대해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, 그래도 이제 보시는 분도 많이 계시지만 다시 한번 제가 또 이제 자세하게 여러분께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 고추는 이제 물론 이제 지주도 튼튼하게 세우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고추를 이제 보이게 심었느냐 드물게 심었느냐 거기서 또 약간 차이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고추가 또 잘 되면은 그만큼 막 1m 80, 막 2m까지 올라가니까 그만큼 이제 고추를 이제 안 넘어가게 하려면 이제 끈을 튼튼하게 뜨셔야 되는데, 대개 보시면 이제 그동안에 이제 큰 태풍이 없고 바람이 불었다고 해도 엄청 이제 그게 센 바람이 없어 가지고 이제 고추들이 그래도 이제 덜 넘어가고 그랬는데, 그래도 사람 일은 모르는 거니까 항상 일은 이제 튼튼하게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우선 이거 말뚝을 한 100개 이제 박아서 이제 끈을 이렇게 한번 떠놨습니다. 떠놨는데 이렇게 이제 하시게 되면 이거를 이제 고추가 이쪽으로 저쪽으로 못 가게 이런 정도로 딱 이걸 이제 고정을 시켜 놔야 되는데, 이제 이게 하는 방법이 이제 유튜브를 보셔서 아시겠지만, 뭐 예를 들어서 뭐 반생끈으로다가 이렇게 여기다 한 번씩 이렇게 찜해 놓는 사람도 있고 양쪽으로, 아니면 이제 뭐 배핀으로다가 이렇게 한 번씩 감아 놓는 사람도 있고, 아니면 양발끈 그거 뭐 이게 푸대에다 하나씩 팔으니까 이제 그거 사다가 이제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어서 한번 당기는 분도 계시고, 아니면 이제 결속기로 이렇게 한번 찍으시는 분도 계시고, 각자 이제 하시는 게 다 이제 방법이 이제 다른데, 제가 이제 몇십 년 동안 농사를 지면서 이런 방법 저런 방법을 다 써봤어도 제가 지금 이 끈 떠서 나가는 방법 외에는 이 특별하게 그렇게 엄청 튼튼하게 고정이 안 돼 가지고 제가 이제 영상도 이제 올려드리고 그래 가지고 지금 이제 영상 올려드린 게 141만 명이 이제 보시고 이렇게 하셨는데, 이게 이 우습게 그냥 쉽게 생각하시고 이 고추를 그냥 아무렇게나 떠놓게 되면 반드시 고추는 이 성장 과정에서 장마도 겪어야 되고 또 비바람도 되게 불어야 되고 또 태풍이 있는 애는 태풍도 막 불고 이러면 이 고추가 원줄기가 딱 여기 제자리에 서 있어야지, 이게 만약에 이 고정이 제대로 안 돼 가지고 이게 흔들려서 한쪽으로 밀려가게 되면 이 파이프 쪽으로 기대, 한 반은 이쪽으로 기대고 반은 저쪽으로 기대고 이렇게 되면은 고추가 여기 뭉쳐 가지고 여기 바람도 안 들어가 가지고 탄저병 원인도 되고 또 잘 붓지도 않고 또 골아서 떨어지고 이러기 때문에 이 고추끈 뜨는 방법이 굉장히 이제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지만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굉장히 쉽습니다. 몇 번만 해보시면 재미있을 정도로 굉장히 일이 쉬운데 이게 이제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어떤 분은 댓글을 보니까 이렇게 뜨면은 고추가 부러진다고 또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이렇게 해서 분질러 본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. 그래서 이 고추는 생각보다 굉장히 질기기 때문에 이제 가지는 더러 이제 뜨지를 못해 가지고 비바람 칠 때 끊어져도 원 줄기가 부러지는 건 어렸을 때 끈 안 떴을 때 혹간이 있을까 절대 부러지질 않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그동안 농사를 쭉 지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 경험담을 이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면 이제 이 고추 끈도 제가 이거 옛날에 산 거라 이렇게 굉장히 가늘은데 이것도 좀 약간 굵게 만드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너무 가늘게 만드는 거는 아무래도 여기가 이제 굵을수록 더 좋으니까 너무 가늘은 거보다는 조금 메다수가 짧더라도 이게 좀 굵게 만드는 고추끈을 사시는 게 굉장히 좋으니까 요거 사실 때 꼭 한번 빼보고서 이게 좀 굵은 걸 사세요. 이렇게 가늘으면 좋지가 않습니다. 이건 그 전에 사는 거라 제가 안 써가지고 그냥 없어서 갖고 왔는데 요게 좀 굵은 게 있습니다. 그래서 검은 끈에기도 좀 굵고 그랬는데 좀 굵은 걸 사시는 게 굉장히 좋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방법은 이제 제가 뭐 제 영상 뭐 조회수 올리려고 지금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진짜 어느 영상을 보시면 이런 이제 고무줄 반도 같은 걸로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이렇게 당겨 놓으라는 분도 계시, 이게 아무리 당겨도 이게 옆으로 이게 갑니다. 그리고 이게 또 비를 맞이게 되면 미끄러워서 더 잘 갑니다. 이게 그래서 말이 양발끈도 이런 식으로 하라는 거, 양발끈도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한번 넣어서 이렇게 한번 당기라고 이렇게 하는 건데, 이것도 한쪽만 해도 이게 밀려가는데 이것도 양쪽에 다 하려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이게 나중에 이거 뭐 풀어서 쓰지는 않지만 이런 끈도 엄청 많이 들어가야 되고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는 뭐 돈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를 떠나서 일을 해도 완전히 고정이 안 되고 나중에 이제 이게 비바람 칠 때 한쪽으로 몰리기 때문에 이제 그게 문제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그동안에 농사를 쭉 지시며 여러 가지로 생각한 끝이 방직 회사에서 이제 이렇게 끈을 이제 그 실타래 마냥 이렇게 묶여 있는 그런 방식인데, 그냥 끈을 그 나무 좀 줘봐요.
그냥 이런 나무떼기 요거보다 가늘어도 상관없습니다. 그냥 아무나 할 수 있는 건데 뭐 그 방직회사에서 실 감는 식으로는 못해. 이렇게 빼가지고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해서 막 감아가지고 이거 감아가지고 이제 20m하고 30m하고 돼서 이렇게 돼서 그냥 저 애기 중어만하게 이걸 감으면은 이거를 이제 보통 한 20m, 이제 30m가 되니까 이렇게 그냥 이렇게 감으면 됩니다. 이렇게 지그재그로 감으시면 더 좋고 그냥 이렇게 감아서 이런 식으로 감으면 잠깐 이제 감는 여기 이제 바쁘시지 않을 때 뭐 겨울이라든지 아니면 저녁에 이렇게 이제 집에서 이렇게 이제 감아서 양발 조그만 양발 속에다가 이제 요거를 이제 빼서 넣어서 이제 끈만 이제 묶어 놔 가지고 10개고 20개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면 필요할 때 그냥 갖다가 이제 밭에 가셔서 옆에다 놓고 이제 그냥 하나 하나 쓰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요게 한 20, 30m씩 나가고 많이 하면은 좀 더 많이 많이 나가는데 너무 굵게 하면은 요거 할 때 좀 불편하니까 너무 크지 말고 그냥 한 20, 30m 정도 그렇게 그냥 끈을 하셔서 이렇게 하면 잠깐 이렇게 이제 타래로 이렇게 감게 됩니다. 이렇게 그냥 시간 있어요. 그냥 그만해야겠네. 그러면 그냥 이 쏙 빼면은 이게 나오지 않는 이게 이렇게 나오면은 그냥 요게 그냥 계속 잡아달리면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그냥 양파망 조그만 데다 넣으시던지 아니면 이런 양발 이렇게 조그만 거 양발 요런 데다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하나 요거만 내놓게 되면 그냥 있어 가지고 쓰시면 굉장히 좋으니까 그냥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그냥 뭐 양발 안 갖고 왔으니까 이렇게 그냥 놔두고, 그러면 제가 한번 이제 한번 끈 뜨는 방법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면 그냥 이렇게 하나 만들어서 요거 한 10개고 20개고 그냥 만들어 놓으시면 이게 20, 30m씩 나가니까 이제 그냥 방법도 간단합니다. 여기다가 끈을 한번 이제 여기다 찌매면 이렇게 딱 당기면 이제 요게 이제 꽂히면 여기는 제가 이제 가생이는 제가 두 개씩 심는 게 말뚝도 더 세게 박아야 되고 큰 것도 박아야 되고 또 바람도 불고 그러면 가생이가 더 안 좋아서 제가 가생이는 이제 두 개씩 대개 심었는데 이렇게 딱 여기 묶었으니까 그냥 여기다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. 그냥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그냥 한번 넣으면 됩니다. 이렇게 넣으면은 이게 뭐 이렇게 잡아당기면 가까이 가고 좀 뒤로 올 수도 있고 가까이 갈 수도 있고 그냥 마음대로 조절이 됩니다. 이렇게 그냥. 그럼 좀 더 가려면 실만 끝난 좀 더 주면 이게 오니까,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까지 오죠. 이제 딱 오면은 이제 딱 당겨지잖아요. 이렇게. 그러면은 이게 꽉 묶으면은 이제 고추가 이제 크니까 이제 이 새끼손가락만큼 이제 고추 이제 대가 크니까 여기를 너무 꽉 조르지 말고 엄지손가락 하나 들어갈 정도 공간을 남겨놓고서 이렇게 또 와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이제 넣는다고 이렇게. 그리고서 이제 마음대로 뭐 빨리 가서 잡아달리면 빨리 가고 뒤로 가려면 뒤로 가고 이렇게 마음대로 하니까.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엄지손가락 하나 들어갈 만큼 남겨놓으니까 이런 식으로 딱 해서 당기면은 요게 이제 요만큼 이제 뜨질 않았으니까 이게 가봐야 여기고 가봐야 여기서 왔다 갔다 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절대 아무리 비바람이 불어도 이 밑에 이제 대는 굵어지면서 튼튼해지고 이제 위는 큰, 여기서 이제 크면은 양쪽에는 떠주니까 밑에 원줄기가 딱 서 있으니까 위에서는 넘어갈 수가 없으니까 가쟁이가 부러지면 부러졌지 원줄기가 절대 부러지지 않는 겁니다. 그래서 다음에 이제 이렇게 오면은 이건 좀 잡아달리면 좀 나오니까 이렇게 잡아달리면 되고, 그러면 여기 이제 고추가 없으니까 여기까지 딱 와야지. 이것도 이제 고추 세우실 때 이걸 반듯하게 딱 세운 상태에서 이렇게 이제 여기 넓은 데 고추 없는 데서 그냥 끝나게 집어넣으면 이렇게 나오면은 좀 더 가려면 이렇게 가면 되니까 좀 당겨서 이렇게. 그러면 요만큼 이제 왔으면은 고추가 여기 딱 서 있으니까 여기 엄지손가락 하나 들어갈 만큼만 딱 남겨놓고 또 다시 여기다 넣어서 이렇게 해서 그냥 당기고, 그러면 여기 이제 요만큼 와서 한 엄지손가락 하나 들어갈 정도 요만큼 남겨놨으니까 이렇게 요거는 왔다 갔다 한다 해도 고추가 아마 부러지는 거 아니고 이제 이게 이제 점점 이제 고추대가 이제 굵어지면은 이게 이제 공간이 있으니까 이게 엄지손가락 하나 들어갈 만큼 있으니까 이게 절대 부러지지 않고 참 좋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게 쭉 커 올라가면서 양쪽만 떠주면 절대 뭐 세상 없는 바람이 불어도 절대 뭐 가쟁이가 부러지면 부러졌지 원줄기가 뭐 어디 한쪽으로 몰려가는 법이 절대 없습니다. 이렇게 딱 뜨고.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게 안 해보셨으면 조금 어색해도 굉장히 빠르면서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어떤 사람은 뭐 다리가 뭐 쪼그리고 앉아서 좋지 않냐, 뭐 깔고 앉는 거 그거 하나 뭐 몇천 원이면 사니까 사셔가지고 다리에다 끼고서 하셔도 이렇게 하면 금방 내 이거 네 포기가 절대 바람 불어도 절대 넘어가지 않아서 이렇게 한번 해보신 분은 뭐 다른 방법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여기 이제 파이프가 있으니까 여기는 갈 거 없고, 그 다음에 또 빼면 나오니까 요거는 이제 여기 파이프가 있으니까 일로는 안 가니까 이렇게 오셔서 그냥 여기다가 또 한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고추가 일로 가까이 가게 한, 그 여기서 요 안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뭐 절대 어디로 넘어갈 수가 없고, 그럼 또 이렇게 오셔서 고추가 삐뚤었으면 조금 앞으로 밀고 이렇게 이파리 있으면 빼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싹 빼고, 그럼 가고 싶으면 가고 오고 싶으면 오고 마음대로 그냥 이렇게 뭐 마음대로 가니까 여기다 뜨려면 뜨고 여기다 뜨려면 뜨고 여기다 뜨려면 뜨고, 그러면 여기 고추가 여기 딱 쓰면 이 정도 돼야 반듯하게 쓰니까 이렇게 딱 고추가 섰으면 여기다 딱 집어넣어서 또 이렇게 와서 한 이런 정도 딱 하면 뭐 왔다 갔다 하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요 방법 외에는 새 삼는 방법이라도 없습니다. 제가 별걸 다 해봐도 이런 방법을 하시면 제일 좋으니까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처음에 하실 때는 이제 조금 어려워서 저쪽으로 가봐요 이제. 이제 지금 요거 한 대여섯 포기를 떠봤는데 요거 한 번만 해보시게 되면 이제 숙달이 되면은 그만큼 이제 빨라지고, 그리고 설사 또 처음 하실 때는 조금 느리다고 하더라도 이렇게만 해놓으면 밭에 가셔서 비바람이 쳐도 딱 서 있는 거 보면 참 굉장히 잘하셨구나 하는 이제 그런 이제 생각이 들어가시니까 뭐 이 다른 방법을 하시지 말고 꼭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뭐 결속기로 찍던 반생이로 묶던 대끈이로 묶던 양발끈이로 땡기던 아니면 중간에 이런 끈으로다가 이렇게 두어 번 묶어던 다 이거 아무리 묶어봐야 꽉 묶어도 다 바람 불으면 다 이게 밀려가기 때문에 또 비바람 치면은 이게 미끄러우면 끈이 더 밀려가고, 그리고 또 저기 플라스틱 비닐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옆으로 지그재그로 끼워 놓는 것도 있는데 그것도 이게 줄이 팽팽하게 하려면 양쪽에 두 개를 끼려면 그게 들어가기도 굉장히 어렵고, 그래가지고 저도 그 회사에서 이만한 봉지도 몇 개 담아 가지고 와가지고 영상 좀 찍어 달라고 이거 그렇게 하면 좋다. 제가 해보니까 이게 이런 데는 한 번씩 되는데 여기다 가까이 두 개를 하려니까 요게 굉장히 가까워 가지고 팽팽해 가지고 하기가 어렵더라. 그래서 아니 나 이거 하면 욕 먹어서 나 못 한다 그래갖고 지금도 저 위에 가면 지금 몇 봉지가 그냥 담아져 있는데, 하여튼 뭐 본인들이 알아서 하실 테지만 제가 지금까지 고추농사 지시면서 이렇게 이 태풍 비바람이 몰아쳐도 안 넘어가게 하려면 이 방법이 제일 좋습니다. 동네 분들도 제가 내가 몇 분 가르쳐 드렸는데 어렵다고 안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한 번씩 해보신 분들은 이렇게 좋은 방법을 몰랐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하시는 분도 계신데, 이렇게 아마 제 영상을 보시고 이렇게 하신 분들은 아 진짜 아무리 다른 방법을 해도 이 방법이 제일 좋다는 것을 아마 느끼실 겁니다. 그리고 어느 분들은 또 뭐 고추를 일로 갔다 일로 갔다 지그재그로 한다 그러는데 그것도 말이 안 되고, 그게 요 정도 간격만 딱 당겨놓고 고추가 서 있어야지 이왕 이 정도만 떨어져도 한쪽으로 기울어지기 때문에 하여튼 이게 절대 어렵지 않으니까 그냥 이런 데다가 그냥 감아가지고 빼서 이런 양발끈이나 양파망 조금만 이다 넣어서 이렇게 묶어가지고 이렇게 줄줄줄줄줄 나오니까 여기가 뭐 20m 30m 되니까 그냥 엮어서 나가면 뭐 세상 써도 이게 좋으니까 꼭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. 한 번 더 제가 보여드리면 그냥 하나 어려운 것도 없습니다. 그냥 이렇게 묶어가지고 이게 이렇게 이제 예를 들어서 이게 여기가 파이프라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빼서 이렇게 그냥 이게 고추잖아. 이 고추가 없으니까 이상하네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딱 가고, 여기에 고추 들어가면은 이렇게 딱 해서 고추 요 안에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남겨놓고서 떠나가는 거니까 이거 뭐 하나 어려운 거 하나도 없다고. 그냥 넓게 뜨려면 넓게 뜨고 좁게 뜨려면 좁게 뜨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뭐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그냥 여기다 이렇게 해서 요 안에 고추가 요 안에 들어가는 거니까 요 안에 그러니까 절대 뭐 저 이상 움직이지 않으니까 이런 방법에는 없으니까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좀 제가 좀 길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냥 이런 데다가 감았다가 빼서 양발끈이나 이런 양파망에다 넣어서 10개고 20개고 만들어 놓으시고 밭에 가셔가지고 고추 심어 놓고 요거 고추끈을 가운데다 딱 세우는 상태에서 요것도 그냥 아래다 이렇게 뜨면 힘을 못 받으니까 길 수 있으면 요 삼갈래 밑에 그래도 한 길이가 꽤 이 정도 이렇게 높이 올라가야 힘을 받지. 어떤 분들은 그냥 고추 지주를 미리 세우셔가지고 요만할 때 요 밑에다 떠놓게 되면 힘을 못 받으니까 조금 기다리시더라도 삼갈래 밑에 그 밑에다 딱 뜨셔야 이게 힘을 받습니다. 이게 만약 끈이 이만큼 내려가게 되면 힘을 덜 받으니까 가능하면은 고추 좀 이만큼 컸을 때 요 삼갈래 딱 갈라진 뒤 요 밑에다가 딱 하시면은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이게 물론 이제 고추가 또 꾸르면은 더 좋은데 이제 저희는 지금 아직 조금 저런 거는 이제 늦게 파종을 한 거라 이제 작아가지고 아직 금방 저기 안 했는데 뭐 고추가 바람 조금 분다서 이렇게 뭐 부러지는 거 아니고 그러니까 가능하면 요 삼갈래 밑에다 끈을 딱 뜨셔서 하시면 굉장히 좋으니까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오늘은 고추끈 비바람이 몰아쳐도 이런 식으로 하면 절대 넘어가지 않으니까 제 영상을 보시고 좀 고추 농사 지시면서 참고로 하시라고 제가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